항해의 끝. 항해의 목적이 생존이라면 표류일 뿐이지만 목적이 보물이라면 모험이다. 개념원리 미적분 T 131쪽 삼각함수 미분법 중에 코사인과 사인 미분 두 가지만 소개를 좀 할 겁니다. 사인은 과제로 낼 겁니다. 우선 눈에 담아두시고 fx를 코사인 x라고 쓸 거예요. 오케이. 도함수 정의 f prime x는 limit 뭐야? 정의역이 0으로 갈 때 정의역분의 한번 더 적어드릴게요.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잖아요.
네.
어? 이거 사인이잖아. 이거 코사인이잖아. 바로 대입합니다. 그래서 덧셈 정리잖아. 덧셈 정리 잠깐만 보여드릴까요? 오랜만에 까먹었죠, 그죠? 코사인. 그럴 수 있죠. 자주 보시면 됩니다. 알파 플러스 베타. 쌤은 내가 수학을 잘하는 게 아니라 난 수학을 자주 봤기 때문에 눈에 익은 거야. 코사인의 정의는 덧셈 정리 코사인 알파, 코사인 베타, 마이너스 사인 알파, 사인 베타. 기억이 나시죠? 그래서 이건 코사인 x 플러스 h에 관한 얘기를 좀 할까요? 코사인 x, 코사인 h, 마이너스 사인 x, 사인 h 그대로 대입하시는 거예요. 덧셈 정리입니다. 이렇게 해서 그 뒤에는 빼기 코사인 x 묶어낼 수 있죠? 오케이. 이 녀석을 묶어내고 이쁘게 정리할게요. limit h가 0으로 갈 때 코사인 x 묶어내고 남는 건 h분의 코사인 h 마이너스 1까지. 자, 여기까지. 요거 두 개 묶어낸 거예요. 괜찮죠? 그 다음 뒤에는 중간을 쓸게요. 마이너스 얘도 다시 쓸 거예요. sin x 곱하기 h분의 sin h. 우리 삼각함수 극한 세 가지 기억나지? 자, 쭉 적고 넘어갈 겁니다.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sin h는 뭐였다? 1이었죠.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탄젠트 h는 역시 1이었죠.
네.
자, 원래 엄면 네 가지입니다. H가 0으로 갈 때 h제곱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h는 2분의 1이었죠. 자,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h는 그렇지, 빵이었죠.
네.
이게 삼각함수 극한의 가장 기본적인 네 가지입니다. 자,
저기 범위 나눠서 그거 아니에요?
삼각함수 극한, 그렇지. 증명할 때 범위 나눠서 원 그리고 부채꼴 그리고 삼각형 그려서 증명한 파트 그게 앞에 있어요. 우선 이 녀석의 극한이 얼마다? 이 극한이 얼마예요?
1.
1인 거예요. 오, 그렇네. 이건 많이 보던 거지? 여기 있네. 0인 거야, 0. 증명해 줄까요? 안 해도 되겠죠? 오케이. 그래서 남는 건 이게 0이고 이게 1이니까 남는 건 마이너스 sin x인 거예요. 다시 그래서 외우세요. 코사인 x 미분은 마이너스 sin x예요. 자, 한 발 더 뛰겠습니다. 자, 이 의미는 y 그 코사인 x를 그릴 거예요. 선생님이 좀 지오지브라의 힘을 조금 빌릴게요. 간단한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 이렇게 다음 이제 수능 특강까지 올라가집니다. y는 코사인 x. 자, 이거 좀 미리 좀 그림을 좀 그려놔서 코사인 x. 자, 잠깐만. 자, 요 0부터 파이까지만 찾아볼게요. 자, 그냥 단순히 외우는 건 아무 의미 없다. 항상 생각을 하면서 왜 그런지, 왜 지금 도함수를 파트를 배우는지까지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. 외우기만 하면 이 출제 의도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. 자, 이 그림에서 보세요. 미분하면 이거잖아. 만약에 x자리 파이를 한번 대입해 보세요. 파이를 대입했을 때, 아니 2분의 파이를 대입할게요. 2분의 파이를 대입했을 때 이 점의 접선 기울기는 얼마니?
마이너스.
그치? 사인 마이너스 2분의 파이거든. 이건 마이너스 1인 거예요.
아, 네.
잘하셨어요. 이 점의 접선을 기우면 이 직선 L 방정식은 y 마이너스, 바로 쓸게요. y는 마이너스 1 곱하기 x, 이 점을 지나야 되니까 플러스 2분의 파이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해가 돼요? 이렇게 이용하는 거야. 그럼 4분의 파이에 대해서 접선 기울기도 계산 가능하잖아. 또는 3분의 파이에서도 이 점의 접선 기울기를 풀 때 이 빨간색을 써먹는다는 거야. 알겠지? 이 초록색 함수, 이 코사인 x를 그렸을 때 이 그래프 위에 접점에서의 접선 기울기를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. 어때요? 납득되시죠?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 밑에 나오지만 위에 줄 1번은 sin x 미분은 눈을 담아두세요. 코사인 x 이 또한 덧셈 정리를 써서 증명 파트가 있어요. 과제를 내겠습니다. 개념원리 미적분 P 132쪽 필수 15번의 1번입니다. 다음 미분하라고 했어요. 오케이. sin x 미분은 뭐다? 코사인 x 증명 한번 해보세요. 코사인 x 미분도 반드시 덧셈 정리를 써서 증명해보세요. 마이너스 sin x. 자, 그래서 미분하면 y prime은 미분하면 루트 하면 계수는 영향을 안 받고 sin 미분이면 코사인 x, 코사인 x 미분이면 마이너스 sin x라고 쓰시면 됩니다. 물론 다른 방법도 있어. 나중에 뒤에 보면 합성함수를 배워서 이걸 단일 함수로 바꿔서 미분 다시 바꾸는 법도 있습니다.
개념원리 미적분 P 132쪽 필수 15번에 2번 문제 보겠습니다. 그럼 곱 미분법과 사인 코사인 미분법 같이 하시면 되죠. Y'은 sin x 미분은 코사인 x 곱 코사인 x 더하기 sin x 곱하기 또 미분이면 그렇지, 마이너스 sin x가 되죠. 오케이. 그래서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제곱 x. 원체 많이 나와서 나중에 익숙해지면 나중에 외우라고 할 거예요. 거꾸로 적분할 때 이게 또 그대로 나온다. 뭐를 미분해야 sin x 곱 코사인 x가 되니? 라고 되려 반문에 물어볼 거예요. 여러 번 자주 봐. 어려운 건 아닌데 <laughs> 이게 어려운 건 아닌데 여러 번 자주 봐야 돼요. 쌤은 여러 번 자주 봤기 때문에 바로 나와요. 어려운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얼마나 자주 연습하느냐. 미적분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은 아직 공부를 안 한 친구예요. 조금 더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. 알았지? 개념원리 미적분 필수에서 15번에 3번입니다. 여러 가지 설명 좀 할게요. xn승의 미분은 뭐였지? n 내려오고 xn-1승이었습니다. 실수 범위까지 확장이 되는 거다. 알겠죠? 물론 n은 문자가 아니에요. 상수입니다. 헷갈리면 안 돼요. 그 달라지는 건 fx의 전체 n승을 x에 관해서 미분해 보세요. 합성함수 응용보전이죠. 자, n 내려오지. 곱하기 fx의 몇 승?
N 마이너스
n-1승 합성함수 미분 f'x를 곱해주면 되네. 맞죠? 이겁니다. 이거 그대로 쓰실 수 있으면 되죠. 어렵지 않죠? Y'은 기억이 새록새록 나지?
네.
2가 내려오죠. 4 곱하기 코사인 x 몇 승? 1승. 합성함수 미분법이네. x자리 코사인 x를 대입한 거기 때문에 코사인 x 미분.
마이너스
옳지, 잘했다. 마이너스 sin x가 되지. 얘는 2가 내려오죠. 그럼 6배 sin x 몇 승? 1승. 그렇지? 그 sin x 미분. 간단하잖아요. 될 수 있겠죠? 그럼 6개 있고 마이너스 4개 있습니다. 답은 2개의 sin x, 코사인 x 또는 덧셈 정리를 쓴다면, 아, 이거 덧셈 정리가 아니고 그 대각이라 부르나?
네.
맞지? 대각 공식 같은 걸 쓴다면 sin 2x를 쓰셔도 괜찮아요. 뭐 이렇게 나타내든 저렇게 나타내든. 개념원리 미적분 P 132쪽 필수 15번의 4번입니다. 자, 우선 복습 좀 할게요. e의 x승의 미분은 뭐였지?
E
e의 x승 그대로 나왔지. 자, 그리고 a의 x승은 미분은 뭐였지?
L N
lna 곱하기 a의 x승이라고 해서 이것도 함수 위에서 올리는 연습을 반드시 내가 수시로 해드릴 겁니다.
A
알겠지? 이것도 그냥 외우는 거 의미도 없고요. 외우는 거 의미 없고요. 이거 함수에 올려서 함수 위에서 접선 기울기 미분 계수라는 걸 이해하시면 돼요. 짧게만 설명해 드릴까요? Y equal e의 x승이 있어. 충분히 그림 그리 가능하잖아. 이제 수일 볼 때, 수일을 다시 볼 때, 지수함수 볼 때 이렇게 얹어서 생각하면 좋다는 거야.
만약에 1,2를 지나잖아.
네.
오케이. 근데 1,2의 접선 기울기는 뭐냐고? x자리에 1을 대입합니다. 맞아요? 1을 집어넣으면, 맞죠? 1을 집어넣으면 얼마인데? 이게 지금 a가 2잖아? A 자리에 2를 집어넣으니까 미분계수는 1을 집어넣으면 이건 a가 2가 될 것이고, 그러니까 이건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된다? f'1은 그렇지. 2 곱 ln 2가 된다고. 이 접선의 기울기 L 직선 방식 기울기가 이거다. 알겠지? 이렇게 업그레이드해서 문제를 푸실 수 있어야 된다고. 자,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, 우선. 자, y'은 물론 이건 나중에 미적분 다 떼고 나면 이 그릴 수 있습니다. 이것도 함수 위에 올려서 미분계수 쓸 수 있어요. 지금은 어려우니까 우선 듣기만 들어보세요. 곱 미분법이네. 앞에 거 미분, 곱 뒤에 거 더하기 앞에 거 놔두시고 뒤에 거 미분하면 오케이. 마이너스 2 sin x가 되면 납득되시죠? 그래서 다음에는 이 x 묶어내는 방법도 가르쳐 드릴게요. 우선 rough하게 지금은 그냥 rough하게 볼게요. 2 cosine x 마이너스 2 sin x 마이너스 1 된다고. 이게 미분계수. 도함수 미분계수란다. 도함수인 거예요. 알 수 있겠죠?
네.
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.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.